그랜마 그래머 제십팔 강 조동사의 쓰임 일 하고 제가 쓰임 일을 붙이는 이유는 조동사가 너무 많아가지고 그 예를 들기가 좀 한참 걸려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선 오늘은 조동사의 쓰임에 대해서 한 개씩 그냥 짚어나갈게요. 자, 동사 앞이라 그랬지요. 우선 여기까지 잠깐 복습할게요. 동사가 뭐예요? 움직일 동 쓴다 그랬지요. 움직이는 거. 모든 움직이는 동사, 말씀사, 움직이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 우리가 마음이 움직인다 하면 뭐가 돼요? Like, love, wish, want, hope. 그렇죠. 뭐 발이 움직인다. Work, learn, 일하다, work, play. 너무 많이 동사는 뭐 이루 말할 수 없죠. 그 일반 동사예요. 그런데 잠깐 비동사는 뭐가 있었지요? am, are, is가 비동사죠. 비동사. 그 다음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조동사. 지금 조동사는 동사를 도와주는 거라 그랬지요. 그러면 지금 비동사하고 조동사를 제외한 나머지는 전부 일반 동사예요. 지금 근데 지금 조동사 하고 있어요. 조동사 하고 있는데 조동사가 어디에 쓰인다? 의무. 너는 뭐뭐 해야 된다. 추측. 뭐뭐 일지도 몰라. 가능. 뭐뭐 할 수 있을 것 같아. 요청. 뭐뭐 해 주시겠어요? 허가. 들어가도 될까요? 제안. 제가 이걸 해도 될까요? 등. 여기 뒤에 동사 앞에 붙어가지고 뒤에는 동사 원형이 옵니다. 지금 여기에서 말하는 이 모든 건 뭐라고요? 조동사. 조동사가 쓰이는 거예요. 그럼 조동사에는 어떻게 된다? 주어에다가 조동사 플러스 동사 원형. 이렇게 돼요. 그러면 주어가 I, you, he, she, we, they, it 어떤 게 와도 그냥 must, you must, I must, he must, she must. Okay? He can, he could, he should, he had better, he will, he would, he may, might, have to. 아, he는 여기서 have to 아니고 he, 아, he used to 이렇게 되죠. 그러면 지금 여기까지가 어떻게 되나 하면 아, 요거는 아니다. 자, 여기까지 말하면 주어가 어떤 거가 와도 어떤 일이 와도 여기 조동사는 여기까지. 그리고 나서 동사 원형 open the window 이러면 you must open the window. 너는 문을 열어야 돼. You can open the window. 너 문을 열 수 있어. You could, you should. 뒤에다가 이렇게만 하면 지금 조동사의 위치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조동사 중에서 뭐가 있을까? 우리가 아까 말한 have to. have to가 왔을 때는 어떻게 된다?
He, she, it이 주어일 때는 has to가 된다는 거. 그 다음 조동사 do가 현재일 때는 어떻게 한다? Does. He, she, it이 왔을 때는 he, she, it이 뭐였어요? 우리가 대명사에서 배웠을 때 삼 인칭 단수 현재였지요. 그랬을 때 he, she, it이 삼 인칭 단수 현재일 때는 do가 어떻게 된다? Does. Have가 has. 그래서 he have to는 안 되죠. 왜? He가 삼 인칭 단수 현재라서 어떻게 된다? He has to, she has to, it has to 이렇게 된다는 거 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다음 그래서 오늘은 음, 조동사 중에서 뭐만? Must만 할게요. Must 좀 강한 표현이지요. 너 뭐뭐 해야 한다. 의무예요. 그러면 이 must 조동사에도 현재, 과거, 미래가 있다는 것을 아시면 돼요. 조동사에도 현재, 과거, 미래가 있다. 그러면 과거는 자, must의 과거예요. We must의 과거는 had to예요. 아까 앞에서는 have to, has to는 뭐야? 해야만 한다거든요. 그러면 must는 과거가 어떻게 된다? Had to, had to. We had to do 동사 원형. 여기서 do는 하다라는 원형이에요. 우리는 우리 숙제를 해야만 한다. 해야만 했다지. I'm sorry. 해야만 했다. 언제? Yesterday 뭐 이렇게 붙이면 되겠죠. 어제 우리는 우리의 숙제를 해야만 했다. 했을 때 must의 과거는 had to가 돼요. 현재는 그대로 we must do our homework 하면은 우리는 우리의 숙제를 해야만 한다. 현재예요. 자, 그 다음 미래는 뭐가 될까요? 우리가 미래 조동사 쓸 때 뭐 썼죠? Will 썼죠. 그러면 we will 해야만 할 것이다죠. 그런데 will, will, must 이렇게 올 수가 없죠. 이렇게 올 수가 없어서 뭘 써야 된다 여기다? Have to를 쓰는 거예요. Have to do our homework. 이거는 미래예요. 우리는 우리의 숙제를 해야 할, 해야만 할 것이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must가 어떻게 된다? 뭐뭐 해야 한다는 의무가 있고요. 추측이 있어요. Must는 자, 의무, 추측. 추측은 뭐다? 뭐뭐임에 틀림이 없다요. He must be very sick. 그는 매우 아픔에 틀림이 없다예요. 지금 걔가 몹시 아픔에 틀림없어. 걔가 무진장 아파. 이렇게 말할 때 he must be very sick이에요. 그런데 아, 여기서 잠깐만 할게요. 반대말이 뭐가 될까?
He can't be very sick이 돼요. 그냥 이거는 그냥 우리가 말하면서 알아두시면 될 거예요. 회화체에서 he can't be very sick 하면 그는 뭐 매우 아플 리가 없다. 뭐뭐 할 리가 없다 할 때는 틀림없다의 반대말로 can't be를 쓴다는 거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지금 must만 하는 거예요. 지금 의무해야 한다 있죠. 추측 뭐뭐 임에 틀림이 없다 있죠. 자, 이번에는 부정으로 쓰일 때요. 어떻게 된다? 금지예요. 금지. 금지. 해서는 안 된다. 어떻게 된다? 자, 우리가 아까 앞에서 조동사의 부정문은 어떻게 했어요? 뒤에다 not만 붙이면 된다 그랬죠. You must not park here. 그러면 너는 여기에 주차해서는 안 된다. 금지예요. You must not park here. 여기, 여기에 주차하면 안 돼요 할 때. 그 다음 하나만 더 할게요. You must not take a photo 할게요. Take a photo. 우리 뭐 이렇게 박물관 같은 데 가면 사진 못 찍게 하지요. 그랬을 때 You must not take a photo here. 이렇게 너는 여기서 사진을 찍어서는 안 된다. 해서는 안 된다 할 때 must not 부정이에요. Must. 그 다음 하나 더 있는 건 뭘까요? 뭐뭐 할 필요가 없다예요. 뭐뭐 할 필요가 없다 했는데 음, 아까 지금 우리가 must의 과거를 썼을 때 must의 과거가 had to 뭐뭐 해야만 했다죠. 그랬기 때문에 여기서도 뭐뭐 할 필요가 없다. He 주어를 쓸게요. 그러면 he doesn't have to carry carry those books 이렇게 해볼게요. Those books 하면 어떻게 된다? 그는 그 책들을 운반할 나를 필요가 없다지요. Doesn't have to예요. 뭐뭐 할 필요가 없다 할 때. 자, 그러면 지금 여기서 조동사가 must, 우리가 지금 must 하나만 하는데 지금 이 must가 현재로 쓸 때 똑같이 쓸 수 있는 게 뭐라고요? have to예요. Have to. 그리고 과거는 had to. 미래는 will have to. 그 다음, 자, 그 다음 must be 했을 때는 어떻게 된다? 추측에 돼서 뭐뭐임에 틀림이 없다지요. 반대말은 can't be 쓸 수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되고요. 부정은 must 뒤에다 not만 붙이면 돼요. 지금 이거 많이 보인, 보인, 많이 쓰이는 말이에요. You must not park here. 너 여기 주차해서 안 돼요. 아니면 강한 부정이거든요. You must not take a photo here. 너 여기서 사진 찍으면 안 돼.
이렇게 했을 때 강한 부정할 때 must not, 뭐뭐 할 필요가 없다 할 때는 he doesn't have to carry those books 해도 되고 뭐뭐 할 필요가 없다 쓸 때 우리 또 뭘 쓰냐면 he 뭘 쓸 수 있어요? need not 쓸 수 있어요. need not이 need가 조동사로 쓰일 때 need not carry those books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 그러면 오늘은 must 조동사 중에서 must에 대해서 해봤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뭐 해볼까요? 조동사 중에서 can이나 could에 대해서 우리 한번 이렇게 짚어 나가 보면 여러분들이 어떤지 좀 이해하기 쉽게 될 거예요. 감사합니다.